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거는 좀 깔끔하게
헤어디자이너 우홍입니다. 오늘 커트 스타일은 square barbering입니다.
하고 지금 너무 힘이 없어가지고 제가 길이감을 좀
남자 커트 스타일은
살짝.
직선적인 라인이 아주 깔끔하게 떨어지는 스타일이 남성적인 이미지를 표현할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 이 직선적인 느낌을 표현해서 아주 깔끔하고 세련되고 댄디한 남자 커트 스타일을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단에 자르고 있는 부분의 머리가 스퀘어적인 라인이 보여지는 직선적인 라인을 앞에서 뒤로 연출해 주는데요. 이 직선적인 라인을 통해서 윗 상단의 길이감을 먼저 설정해서, 자, 그리고 밑쪽으로 그 가이드를 맞추어서 밑쪽으로, 밑쪽으로 스퀘어로 커트를 진행합니다. 이 느낌은 옆 사이드에서 봤을 때 남성적인 느낌이 살 수 있도록 밑에서 위쪽으로 직선적인 느낌, 약간 스퀘어한 느낌으로 커팅 라인을 잡아서 커트를 진행합니다. 지금 자르고 있는 밑부분의 이미지는 어, 전체적인 느낌 자체가 남자 커트의 샤프하고 깔끔한 댄디한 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전체적인 느낌을 어, 스퀘어로 잡고 그쪽 밑쪽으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하면서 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밑쪽에 singling으로 자연스럽게 위쪽에 가이드를 연결시켜 주면서 커트를 진행합니다. 반대쪽도 동일한 방법으로 위쪽 상단에 가이드를 먼저 정하고 밑쪽으로 자연스럽게 연결시켜 주면서 스퀘어로 잡아내어서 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의 길이가 어, 아주 자연스럽게 조금만 커팅을 하기 때문에 자, 전체적인 singling으로 커트를 진행할 수도 있지만 아, 위쪽에서 어, 판넬을 잡아서 스퀘어를 잡아주고 위쪽으로 그라데이션 연결을 해줍니다.
헤어라인도 남성적인 이미지를 살릴 수 있는 직선적인 라인으로 잡아줍니다. 자, 그리고 클리퍼를 이용해서 가장 밑쪽에 헤어라인을 다시 그라데이션 형태로 자연스럽게 연결해 줍니다. 자, 이렇게 깔끔한 라인을 표현할 수 있는 남자 스타일은 굉장히 댄디하면서도 깔끔한 바버링 스타일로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밑쪽부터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연결될 수 있도록 클리퍼와 가위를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연결시켜 주는 게 전체적인 형태의 어떤 느낌이 깔끔한 느낌이 연출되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커트를 진행합니다. 자, 지금은 틴닝 가위를 이용해서 커팅 라인의 부드러움을 좀 더 줄 수 있도록 어, singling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커팅 가위 오십 퍼센트 정도의 커팅 가위로 머리 라인을, 커팅 라인을 정리해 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딱딱한 느낌이 아니라 좀 더 부드러운 남성적인 느낌이 나오죠. 자, top 섹션은 그대로 위쪽으로 끌어올려서 스퀘어로 진행합니다. 자, 이렇게 스퀘어로 위쪽으로 반드시 잡아서 올려서 스퀘어를 진행하고, 앞쪽 길이는 약간 좀 길어질 수 있도록 앞쪽, 뒤쪽으로 살짝 당겨주면서 진행을 합니다. 자, 이렇게 위쪽에서 스퀘어 섹션으로 진행을 했을 때 자연스러운 레이어드 형태가 밑쪽으로 표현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내려서 그 사방으로 박스 커트로 다시 한번 연결해 줍니다. 자, 오늘 자르는 스퀘어 바버링 커트는 전체적인 느낌이 박스형으로 스퀘어 스타일의 좀 각진 박스 형태의 레이어드가 표현되는데, 자, 이런 형태들이 스퀘어로 잘랐지만 전체적인 느낌으로 보았을 때는 부드러운 곡선면으로, 두상이 둥글기 때문에 곡선으로 표현돼서 스퀘어에 의한 자연스러운 남성 스타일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위쪽, 옆쪽은 굉장히 스마트해 보이게 짧게 자르지만 위쪽에서는 길이감을 통해서 좀 더 부드러워 보이는 남성 스타일로 완성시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커트를 다 한 후에 핸드 드라이를 이용해서 가르마 쪽에 자연스럽게 볼륨감을 살짝 만들어주고 어, 자연스럽게 마무리로 스타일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느낌은 요즘 위쪽 길이의 어떤 길이감을 통해서 좀 더 부드러워 보이면서도 어, 약간 섹시해 보이는 남성의 매력을 줄 수 있는 커트 스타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자연스럽게 마무리로 뭉쳐있는 부분에 질감을 다시 한번 넣어주고 전체적인 스타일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댄디하고 깔끔한 스퀘어로 바버링 남자 스타일을 연출해 보았습니다. 남성스럽고 깔끔하지만 좀 더 부드러워 보이는 그런 요즘 최신 유행하는 스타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오늘 바버링 스퀘어 커트, 자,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